대박!
안녕하세요, 지기입니다. 지난번에 300km 울트라마라톤 대회 전날에 39도가 넘는 고열에서 강행하고 날씨도 너무 안 좋아서 면역력 저하 발진으로 10일 정도 고생했는데 미리 신청했던 뉴발란스 마라톤이 있어서 회복할 겸 천천히 10km라 부담없이 떼맘이랑 지뚱이랑 6분 페이스로 같이 뛰었는데 그걸 보고 떼아가 너무너무 자기도 하고 싶다고. 근데 하필 이번에 신청했던 대회가 서울레이스 하프마라톤. 이제 떼아가 너무 커서 옛날에 아기가 아니고
또 줘?
이제는 17km가 넘는 어린이. 근데 언제 또 이런 추억을 만들겠냐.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갖고 같이 나가기로 결심하고 이왕 나가는 거 빨리 달려서 뛰는 분들 최대한 피해도 안 가게 하면서 훈련도 한번 제대로 하는 걸로 4분 초반 페이스 목표로 1시간 30분 안에 들어온 걸 목표로 잡았습니다. 같이 나간다는 말에 대회장에서 봤는지 손바닥을 만들어야 한다고 열심히 만들더라고요. 유모차 밀면서 4분대로 뛰어본 적이 없어서 살짝, 아니 많이 걱정되긴 하더라고요. 또 어떤 고통이 올지.
아, 세아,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 지금이라도 안 늦었다. 진짜 해야 돼? 혼자 할게, 아빠. 어? 아, 진짜 꼭 같이 해야겠어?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 혹시 이거 눈부시면 그럼 이거 써? 오, 멋진데?
드디어 대회 당일 서울 도로를 통제하고 열리는 큰 대회입니다.
경찰차네. 너 화이팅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준비했어? 어, 봐봐, 봐봐, 뭐라 썼어? 봐봐. <laughs> 이건 뭐야?
서울시청에서 집결했고 사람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사람 엄청 많지?
아가들이랑 다 같이 오고 유모차가 있다 보니까 따로 워밍업을 하기 어렵더라고요. 유모차가 있다 보니까 다른 분께 피해가 갈까 좀 더 조심하게 돼서 그래서 스트레칭만 대충 하고 얌전히 대기했습니다.
3, 2, 1, 출발! 달리시기 전에 한 번 더 체크해 주세요.
자, 출발! <laughs> 너무 막혀서 옆으로 가는데 옆에도 길이 너무 안 좋아서 이게 힘드네. 오르막이고. 아, 오르막!
초반에 오르막이 쭉 있는데 유모차를 밀다 보니까 살짝 경사만 있어도 무게가 확 느껴져서 하체 근육이 펌핑이 되더라고요. 아, 뭔가 잘못됐다 싶었습니다.
야, 이거 엄청 무거워. 하필이면 초반에 큰일 났다. 저희 아빠가 다 따라잡는다. 봐봐. 가자.
오르막 있으면 내리막이 있습니다.
가자. <laughs> 자, 3.5km 16분. 그래서 잘 밀고 있어요. 생각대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재밌어?
떼아가 재밌어서 참 다행이었습니다.
재밌어? <laughs> 신났어. 저건 숭례문이라고 하는 거야. 멋있지? 5km 21분. 또 있어. 급수하다 다칠 수 있으니까 좀 앞으로 가서 급수. 화이팅! 7km, 7km. 화이팅! 화이팅! 재밌어? 자, 10km 41분 50초. 여기가 청계천이라는 곳이란다. 아, 처음 와봤지? 다음에 한번 가보자. 11km 4분 8초. 아, 근육이 털리네, 근육이. 화이팅! 답답해서 벗었어요. 야, 아빠 시원하다. 가자. 맛있냐?
안녕하세요.
지금 어때요?
지금 어때요?
아니, 너 어떠냐고.
아, 좋아요.
행복해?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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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예, 안 돼. 화이팅! 이제 15km. 아, 근력이 없어. 지날 것 같아.
러닝하면서 처음 느껴보는 근육통, 마치 스쿼트를 하고 달리는 느낌이었습니다.
호빵도 있지? 초코파이! 초코파이! 바나나, 바나나, 빨아주세요, 빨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어, 먹어, 먹어. 초코파이 맛있냐? 진짜 맛있어? 18.5km. 아, 1시간 18분. 아, 너무 힘들어요. 와. 고관절 놀라고, 근육 아예 막 가고. 그래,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민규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1km 빨리 가야 29분에 들어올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해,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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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아, 화이팅! 화이팅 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래, 하자, 하자. 하나 줘, 하나 준대. 동생 거 챙긴 거야? 아, 우리 갔다 올게. 여기 있어. 아, 같이 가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어요. 우와, 김세야, 재밌어? 아, 2차전 쿨 다운은 이걸로 한다. 아.